이 선관위의 비리 감찰에 대해서 감사원에서 이런 감사 비리가 있다는 걸 고발하니까 권한쟁의 심판한다는 헌법재판소 뭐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감사원에서 헌법적으로 독립기관인 선관위에 대해서 비리 감찰을 하는 것은 잘못되었고 감찰을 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누가요? 헌법재판소에서 판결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돼요? 아니, 대한민국 사회에서 주권은 국민에게 있는데 너희들이 뭔데 임마 부정 저지르는 걸 그러면 감찰하지 않으면 선관위를 그러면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헌법재판관들 답변해보라고! 이것들이 말이야, 선관위나 헌재를 임마 독립기관 만들어준 것은 정부 눈치 보지 말고 공정하게 심판하고 공정하게 선거를 관리하라는 취지 아니야? 선관위가 워낙 중요하잖아. 민주주의의 가장 근본이 뭔데? 주권은 국민에 있는 거, 그 주권 행사 방법이 뭔데? 투표잖아. 그래서 나이가 80 되고 100세 된 할머니께서 그 한 표 한 표 주권 행사하려고 휠체어 나와서 투표하는 거 못 봤어? 그래서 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게 민주주의의 근본이라는 그 정신에 입각해서 투표하는데, 그래서 공정하게 한 표라도 잘못되지 않도록 잘 관리해달라고 이렇게 독립기관 만들어놨는데 하는 짓거리가 지금 뭐라고? 비리 저지르고 부정을 저지르고 그걸 또 감찰하는 감사원부 하지 말라고 헌법재판소가 같이 놀고 있잖아 지금. 한통속이잖아. 여러분, 더 충격적인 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의 재판관 중에서 4명이 선거관리위원장 출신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같은 한통속이다. 그래서 쌤 뭐라 했습니까? 이거는 범죄 마피아 조직, 마피아 조직, 대한민국에 이런 짓거리 하는 집단이 있다고!